안녕하세요. 술취에몽TV의 박준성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 그 채널에다가 브롤스타즈 영상을 올렸었죠. 자, 그래서 오늘도 브롤스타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자, 제가 거기다가 모티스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놨고, 그리고 8비트 얻어서 좀 업그레이드 시켜놨습니다. 모티스는 요거 거기다가 가젯도 뚫었고, 자, 그래서 오늘 듀오 쇼다운 많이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도 많이 깨보고. 자, 준비 시작! 오. 자, 빠르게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 건데, 자, 잘라도록 하겠습니다. 콤보, 샷, 콤보, 콤보. 내 거야. 내가 시킬 거야. 컷. 나이스. 네. 죽어, 죽어, 죽어. 아, 내 건데. 힝. 자, 어디 있니? showdown이네 벌써. 오늘 밤 빨리빨리 끝낼 것 같습니다. 자, 일로 왕. 나 여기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보이면 바로 죽는 거거든. 컷. 오, 잘하신다 이분. 오케이. 아, 크로마틱 브롤러. 아, 팽 빨리 얻고 싶다 이거. 두 개 있긴 한데, 빨리 얻고 싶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거 서즐로 하는 게 낫죠. 아, 그 다음이 마지막 스타 드롭인데 어떡하지? 좋은 거 뽑아야 되는데. 아, 오티스랑 러프스 조금 오티스랑 러프스는 조심할 거 없고, 오티스랑 서지 조금 조심할게요. 위에 바로 들어갈게요. 위에. 자, 저희 여기 또 가지러 왔습니다. 나이스. 컷. 맛있다. 저기 비가 꿀을 빨고 있습니다. 비 바로 죽여줄게요. 아! 죽여, 죽여, 죽여. 빨리 없애버려! 틱한테 고통받고 있는. 오, 오, 오. 아, 졌어? 진 거야? 오, 3위 했는데 4개 주네. 오, 오, 진짜 좋았어.
아, 2위까지는 해야지 그 스타드롭이 하나 채워지나 봐요. 아, 오케이. 한국분 한 명 계시네요. 우리 팀 요거 내가 뚫어줄게. 불편. 불편나나. 나나나나나나 슈아. 나나나나나나 슈아. 나나나나나나. 나이스. 이거 체력 회복도 되네. 때리면. 이런 거 무시합니다. 저는 사람들만 없앨 거예요. 없어져. 내가 없어져 볼게. 아니, 상대팀이 한번 없어져 볼게. 자, 상대팀 무조건 여기로 오게 돼 있죠. 독구름 때문에. 아, 상대팀을 저기 있다. 맞죠? 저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요. 컷. 아, 나 모티스 너무 잘 쓰는 거 아니야? 네. 일로와. 브로가 아까 죽었는데 또 죽고 싶냐? 어? <laughs> 우리 팀원이 끝내줬나봐요. 오케이. 스타드롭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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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아니, 녹화 키기도 전에 스타드롭 한번 까봤는데 희귀에다가 초희귀 하나 이렇게 떴어요. 진짜 나 삐져. 크로마틱 나 이거 얼마나 모아? 어? 크로마틱 나 하나 살 수 있어? 진짜? 거짓말 아니고? <gasps> 이거는 서지 빨리 사주는 게 좋겠죠? 서지. 와! 나도 드디어 서지를 하는구나. 와, 서지. 와, 서지 좋다. 우와, 서지다. 안녕, 서지야. 내가 널 업그레이드 시켜줄게. 아, 한 번밖에 업그레이드 못하네. 미안. 자, 한번 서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크로마틱 나도 드디어 얻어보는구나. 부계에는 많이 있지만. <laughs> 아, 찐계에서 이렇게 많이 얻어보는 건 처음이에요. 참고로 제 계정 이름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지금 쏘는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아, 제 부계입니다. 이거 제가 쏘는데 여기 있는 거 부계예요. 오케이. 더 없어. 오, 지뢰. 그럼 여기 하나 더 있다는 거죠. 아! 나 멍청인가? 저걸 왜 밟지? 아니, 저거 밟았다가 피할 수 있었는데. 힐. 저기 있다.
없나? 저기 있다. 아닌데? 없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의 예상은 틀리지 않았을 거야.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어디서? 써버리고. 오. 한 번만 더 이기면 저거 퀘스트. 이제 두 번만 더 1등 하면 되겠네요. 근데 아직 제가 초보라 가지고 그렇게 어려운 brawler들은 안 나온다. 이쪽 어려울 것 같은데. 오, 카라 이거 깨종. 카라 나 이거 귀찮아. 그래. 고마워. 이제 가자. 야, 이리와. Come on! Come on is B. Come on! 니 어디, 너 거기 감옥이야, 어? 니 거기 있으면 죽어! 야, 비야! 니 뭐해? 어딜? 어딜? 너의, 제가, 나이스. 벽 바로 넘어주면서. 오. 이제 이 정도 데미지면 나쁘지 않은데? 저기 있다. 아니다, 여기 방면에 있고, 여기 있다. 역시 나의 브롤 예감은 틀리지 않았어. 일단 이거. 오! 오케이. 오, 스프레이. 바꿔볼게요, 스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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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아니고, 이거 아니고, 스프레이에서, 여기에서 바꿔야 되죠. 여기 있다. 여기에서 이걸로 바꿀게요. 자, 이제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별로 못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팽 있었는데. 팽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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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오케이.
자, 오, 뭐야, 몇 킬 하는 거야? 몇 킬 하는 거야, 이 사람? 이분 잘하시는데 엄청. 내 직감으로는 여기 있다. 저기 있구나. 여기도 맞는데. Don't leave next time. Nice ceremony. 오, 뭐야? 거기 무슨 일이야, 친구? 어? <laughs> 아, 대들 죽이고 있었구나. 오케이, 바로 깨주면서 이거 코인 받아주고. 하이퍼차지 이거 얻고 싶은데. 응. 참고로 저는 제 생각이지만 무빙과 조금 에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맞다. 이거 스프레이 안 써봤다. 오, 이런 거군. 아, 내 킬인데 진짜 선빵 필승이다. 컷. 촉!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이제 세 판만 더 이기면 되네요. 세 판 할 수도 있고 두 판 할 수도 있고 한 판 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많이 하는 게 좋겠죠. 오! 우리 팀! 오, 잘할 것 같은데. 헤이? 아, 저 어디 가셨나 본데? 괜찮아. 할 수 있어, 나 혼자. 오, 깨어나셨다. 용사님 깨어나셨군요. 용사님, 이거 좀 까주세요. 그냥 제가 깔 테니까 저 밑에 거 좀 까달라고요. Yes. I am a queen카. 일로 와. 팸 안녕. 와! 저기요? 빨리 가세요. 이분 뭐 하시는 거지? 저기요? 헤이?
아까 거 그대로 되돌려줬습니다. 아, 어딨냐, 한 명. 한 명 어딨을까요? 제 직감이 저길 말하고 있는데요. 좀 맞네. 진짜는. 장난으로 한번 해본 게 아니라 진짜 봤습니다. 한번. 컷! 나이스! 역시 브롤은 재밌어. 이제 요거 한 판만 하고 이제 영상 끝낼게요. 시간 관계상 안 될 것 같네요. 오, 마지막 판이라서 그런지 좀 어려운 사람들이 좀 많이 나왔군. 하지만 뭐다? 난 술취에몽이다. 날 이길 순 없어. 응. 너의 친구부터 먼저 없애줄게. 컷. 아! 내가 어? 뭐야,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니 조심. 나니 조심. 나니 엄청 아파. 오케이. 오, 이분 잘하신데, 에임이 엄청나신데. 한 개라도 좀 나눠주세요. 아니, 한 개라도 좀 나눠주지. 힝. 하풀이 해버리기. 큐브 다 먹으러 가야지. 냠, 냠. 뭐지, 아까? 이거 뭔가 지질거렸는데. 저 일로 오세요. 제 직감이 저길 말하고 있어요. 여긴다. 진짜다. 여기 있네. 우리 멍멍이. 안녕, 친구야. 그거 왜 부수고 있니? 뭐야. 이제 showdown 됐죠. 제가 이제 저기 있을 거죠? 아까 저기서 나왔으니까 팀원이 여기 있어. 오케이. 맞죠? 뭐, 뒤로 물러서야지 뭐해! 죽어! 컷. 오케이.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구독 한번 해주고 가세요.